안녕하세요. 사실 제가 좀 계속 마음을 못 잡았습니다. 스님이 시키시는 대로 다 하려고 하니까 도대체 뭔, 무슨 재미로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. 계속 좀 스님이 시키신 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원래부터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갈 길이 멀고요. 왜냐면 조계종에서 행자생활 먼저 해야 되지. 그 다음에 또 저 도와주신 절에 가서 또 행자생활 또 해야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그 업장 소멸 해야 되지. 그러니까 제가 갈 길이 너무 머니까. 그리고 또 시키시는 거 다 하, 다 하라는 거는 엄청나게 도덕적으로 살아라는 거, 또 거기 그것도 그거지만 또 하심하라고 하셨거든요. 나를 낮춰라고 하셨는데, 그럼 도대체 뭔 재미로 항상 하심이라는 게 항상 하심을 하라 그런 말씀인 것 같은데, 그럼 도대체 뭔 <laughs> 재미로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뭐 그렇다고 성격이 더러워갖고 항상 내가 다 이겨 먹어야 된다 뭐 그런 마인드는 아니거든요. 일단 스쿼트 하겠습니다. 아, 스쿼트가 아니라 오늘 풀업 오십 개 루틴 요거 하겠습니다. 풀업 여섯 개에서 여덟 개 하는 경우에 일 일차인데요. 사실 솔, 솔직히 제가 <laughs> 여섯 개가 안 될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일 세트 두 개. 아, 됐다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
맛있는 거 먹자. 아, 조금, 조금만 이따 먹자. 아기 만지자. <laughs> 아기 잡았습니다. <laughs> 크기는 어른 고양이입니다. 엄청 큽니다. 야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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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이 야옹이 나 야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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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이. 얘는 호기심이 많고 정말 그냥 전형적인 고양이입니다. 주인에 대해서 별로 고마워하는 마음은 별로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야옹이 식탐이 좋고 건강합니다. 얘는. 예, 야옹이. 근데 진짜로 이게 하심하라는 게 정말로 뭐 제가 잘못 이해했을 수는 있는데 뭐 나를 낮추고 남을 높여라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하심이라는 걸. 항상 제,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건 물어보진 않았어요. 앞에 얘기는 제가 문자로 이제 여쭤봐서 답장 주신 거 내용인 거고, 나를 낮추고 남을 높여라, 어쨌든 그건 이제 확실하게 기억하거든요. 근데 항상 하심을 하라 뭐 그런 마, 그런 항상 하심을 하라 뭐 그런 말씀을 하신 거 제가 물어보진 않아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도 제가 하심하려고 계속 이게 노력을 해봤거든요. 절에서 쫓겨나고 나서 이제 좀 어느 순간부터 계속 너 나름대로는 하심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아 맞다, 스님이 하심하라고 했다 하면서 하심하려고 노력을 한 적이 많아요, 생각보다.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제가 느껴지는 게, 아, 이 하심이라는 게 평생 계속해서 하라는 게 아닌가, 의도가 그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여쭤보진 않았는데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그럼 평생 하심하면서 살면 뭔 재미로 살아야 되나, 솔직히 그런 생각도 들고요. 또 뭐 평생 아주 아주 도덕적으로 살아라고 하셨거든요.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니까 둘 중 하나만 해도 대단한 거잖아요. 근데 하심도 해야 되고 평생 아주 아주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다 하라고 하시니까 도대체 그럼 난 뭔 재미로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, 들더라고요. 그게 예전부터 이제 그런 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세트 세 개 하겠습니다. 이거하고 맛있는 거 주겠습니다. 아! 아! 숨이. 아, 아, 일단 이제 진짜 맛있는 거 주겠습니다. 야옹이 맛있는 거. 맛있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얘네들이. 까망아, 맛있는 거 먹자. 진짜 맛있는 거 먹자. 예. 야옹, 야옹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 까망아, 맛있는 거 먹자.
왜, 왜, 왜? 야옹, 야옹. <laughs> 뺏어, 뺏어 먹었습니다. 아기가. 야. 야옹, 야옹, 야옹. 야옹. 아이, 아프다. 발톱 아프다. 야옹, 야옹.
야옹. <laughs> 예쁘다. 야옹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예쁘게 생겼네. 아이고 예쁘다. 우리 흰고기 예쁘다. 야옹이. 야옹. 야옹. <laughs> 니거 아니잖아. 까망이 거잖아. <laughs> 아유 고양이다 고양이. 아유 고양이다. 새끼 때부터 와갖고 아이고 예쁘게 생겼네. 야옹. 야옹. <laughs> 야옹이다. 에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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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무서워. 자, 자, 이제 삼 세트 두 개. 오케이.
야옹. 삼 세트 두 개. 아, 두 개. 오케이. 아, 좋다. 두 개, 세 개, 다섯 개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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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망가네, 야옹이가. 왜 자꾸 도망가? 야옹. 야옹. <laughs> 도망간다. 야옹이 도망간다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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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서열이 일입니다. 야옹. 야옹. 얘도 턱걸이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까마귀 턱걸이 해봐봐. 턱걸이. 아, 싫다고 합니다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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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이 한번 턱걸이 한번 해볼까? 야옹, 턱걸이 해보자. 어이, 잘한다. 야옹, 턱걸이 해봐봐. 야옹. <laughs> 턱걸이 하기 싫나 봐요. 사 세트 두 개.
어, 오케이. 야, 오늘 너무 운동 작, 작습니다. <laughs> 이거 너무 빨리 끝납니다. 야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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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 잡았다. 아, 두 마리다. 아, 갖고 있어 보겠습니다. 아야야, 발톱에 힘 빼. 발톱에 힘 빼. 아, <laughs> 아기, 아기, 아기. <laughs> 예쁩니다. 아이고, 예쁘다. 됐다. 최소 세 개. 최소 세 개니까 세 개 이상.
아, 아, 숨이. 아! 아, 아, 네 개. 아, 아, 끝났습니다. 벌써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제, 제일 쉽습니다. 이게 할 수 있습니다. 겠습니다. 요, 이제 이, 그 찌개용 돼지고기 좀 삶은 다음에요. 김치찌개 밀키트 그냥 그대로 그냥 두 개 넣어서 좀 먹었거든요. 이제 단백질 뭐 섭취 <laughs> 운동 조금밖에 안 했지만요. 돼지고기 요거 단백질 좀 섭취하려고요. 그러고 예, 내일 또 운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